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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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! 힘찬 목소리! 괜찮아요. 다음 타자를 멋진 타격 할 수 있도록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6번 타자 1루수 오영수! P! MVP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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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위로!
오영수 NC 다이노스 오영수 안타를 홈런을 다이노스 도태훈 안타 다이노스 도태훈 안타 다이노스 도태훈 안타 다이노스 도태훈 안타.
자, 목소리 한번 들어봅시다. 한 번 더!
다이노스 도태훈 안타 다이노스 도태훈 안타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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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! 자, 목소리 모아볼까요, 여러분? 자, 우리 김한별 선수 가봅시다! 하나, 둘, 셋, 넷!
좋은 타구 날려줬습니다, 여러분. 김한별 선수에게. 계속 나간다, 나간다! 더 크게, 예, 예! 주자는 계속 나간다. 계속 가봅시다. 자, 주자는 무사 1, 2루 끝까지 갑니다. 안 돼, 다시 한번 함성! 함성! 더 큰 함성! 다시 한번 함성! 자, 근데 함성! 다 같이 다시 함성! 여기도 해볼래요? 함성!
도시의
소리 질러!
빌딩 숲속에 벗어나봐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.